여러분, 혹시 유동화 상품 신탁제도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뭔가 엄청 어려운 금융 용어 같지만 알고 보면 우리 생활에 꽤나 밀접한 제도랍니다. 오늘은 이 제도가 뭔지, 언제부터 시작됐고 누가 혜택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유동화와 신탁은 정확히 뭐가 다른 건지 아주 쉽고 재밌게 풀어볼게요. 자, 먼저 유동화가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쉽게 말해 은행이나 금융기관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현금화하기 쉬운 형태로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았다고 칩시다. 은행은 이 대출 채권을 묶어서 유동화 증권이라는 상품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증권을 투자자들에게 팔아서 현금을 확보하는 거죠. 이걸 통해 은행은 돈을 더 효율적으로 운용하고 투자자들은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답니다. 그럼 신탁은 뭐냐고요? 신탁은 쉽게 말해 믿고 맡기는 제도예요. 내가 가진 재산을 믿을 만한 사람 신탁회사에게 맡기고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대로 자산을 관리하고 운용하는 거죠. 예를 들어 부동산을 신탁회사에 맡기면 회사가 알아서 임대도 놓고 관리도 해주고 세금 문제도 해결해주는 거예요. 완전 편하겠죠. 자, 그럼 이 두 가지가 합쳐진 유동화 상품 신탁제도는 뭘까요? 이건 금융기관이 유동화 자산을 더 안전하고 투명하게 관리하기 위해 신탁제도를 활용하는 거예요. 유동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줄이고 투자자들의 돈을 더 안전하게 지키는 데 목적이 있답니다. 자, 그럼 유동화와 신탁의 차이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유동화 자산을 현금화하기 쉬운 형태로 바꾸는 과정. 은행이나 금융기관의 자산 운용 효율성을 높이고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신탁 재산을 믿을 만한 사람에게 맡겨서 안전하게 관리하고 원하는 방식으로 운용하는 제도. 자산 관리의 전문성을 높이고 상속, 증여 등 다양한 목적을 달성하는 데 유용합니다. 두 제도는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유동화 상품 신탁제도처럼 함께 활용되면서 시너지를 낼 수도 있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유동화 상품 신탁제도가 누구에게 필요한지 6가지 원칙으로 정리해 볼게요. 안정성을 중시하는 투자자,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분들께 적합해요. 자산 관리에 어려움을 느끼는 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체계적인 자산 관리를 원하는 분들께 유용해요. 상속 및 증여를 계획하는 분, 자산의 효율적인 분배와 관리를 위해 신탁제도를 활용할 수 있어요. 금융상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복잡한 금융상품을 쉽게 이해하고 싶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장기적인 자산 관리를 원하는 분, 장기간에 걸쳐 안정적으로 자산을 불리고 싶은 분들께 적합해요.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는 분, 유동화 상품을 통해 다양한 투자 기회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어떠세요? 유동화 상품 신탁제도 이제 조금은 감이 오시나요?
앞으로 이 제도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가 나오면 제가 또 여러분께 쉽고 재밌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챙겨주세요.